저렇게 화려하게 잘 살려가지고 고급지게 자켓에는 그 꽃장식을 그대로 살리고 안에는 또 까멜리아 그 형상을 반짝반짝하게, 아 진짜 전말 모임에 저렇게 스타일링을 할 수만 있다면 야 진짜 그 모임의 주인공이 돼버린다. 아 그리고 이 지금 스웨터, 이 니트 지금 스타일링이 너무 멋있어. 까말리아가 돼 있고 여기 딱 벨트하고, 아 그리고 로맨틱한, 아 요런. 자 그리고 이번 컬렉션에 진짜 또 포인트 컬러라고 하면 여기 지금 보시는 레드빛, 이 버건디빛 컬러인데요. 안녕하세요, 빠숑루팡입니다. 자, 이번 시간도 우리의 멋진 가을 스타일을 위해서 우리의 이 시각을 up시키는 명품 컬렉션 보는 시간이거든요. 자, 이번에는 명품 대작 샤넬입니다. 바로 Let's go! 와, 여기 보시면 지금 딱 무대 중앙에 멋진 꽃이 있죠. 저게 오늘 패션쇼 전부예요. 자, 이 코트를 이제 자세히 보면요, 우리가 답을 얻을 수 있는데, 자, 이 멋진 이 트위드 코트에 보면 요렇게 요렇게 지금 자가드가 돼 있는데 이게 무슨 자가드냐? 바로 예, 까멜리아. 하하하하. 제가 또 부산 사람으로서 왜 또 이 부산의 꽃이거든. 꽃피는 동백섬에 짜라라타. <laughs> 자, 그래서 까멜리아가 이번 샤넬 패션쇼에 그냥 전부라 보시면 돼요. 모든 옷들에 이 까멜리아 장식이 들어가 있는데요. 자, 이렇게 멋진 가죽 코트에도 칼에는 전부 다 뭐예요? 저 까멜리아 장식이잖아. 어우, 너무 멋있어 진짜. 자, 그리고 이 까멜리아와 샤넬 로고가 이렇게 돼 있는 프린트들. 자, 이번에 샤넬이 패션쇼는 진짜 샤넬적인 어떤 샤넬의 그 모티브, 근원에서 모든 것을 진행한 그런 컬렉션이라 볼 수 있고요. 아, 뭔가 화사하고 굉장히 화려한, 예, 지금 스타일인데, 보면 특이한 아이템이 나와요. 여기 보시면 버뮤다 팬츠, 그러니까 반바지인데 이게 지금 타이트하거든요. 약간 그 사이클링, 그러니까 자전거 탈 때 입는 반바지처럼 그런 느낌의 저 반바지가 자주 출연합니다. 자, 그리고 올해 지금 가을 겨울의 컬렉션에 많은 브랜드들이 굉장히 좀 도시적인 그런 느낌의 아이템들, 그런 스타일들을 많이 지금 보여주고 있거든요. 와, 특이한 스타일의 점프수트인데요. 저기 지금 포인트에도 이 까멜리아, 그러니까 동백꽃 장식을 다 해놨다는 거지. 거의 이 컬렉션의 한 팔, 구십 퍼센트의 모든 스타일링에 이 동백꽃이 출연합니다. 원래 이십삼 년의 전반적인 그런 트렌드가 큰 장식들이 많이 들어간다고 했는데, 샤넬이야말로 큰 장식, 그것도 꽃 장식이 그냥 샤넬의 원래 그냥 시그니처 포인트이기 때문에, 아, 보면 과감하게 모든 옷들에 이 장식을 때려 넣었어요. 자, 그리고 이 지금 바지 봐보세요. 이 지금 와이드 팬츠가 너무 멋있어. 특히 샤넬하면 여러분, 우리 머릿속에는 무조건 클래식백이잖아. 클래식백에 큐티백 느낌을 그대로 살려갖고 팬츠로 만들었는데, 아니 겨울에 따뜻하면서 스타일링도 너무 좋을 것 같아. 아, 그리고 이 스타일도 너무 멋졌거든요. 정말 꽃장식을 저렇게 화려하게 잘 살려가지고 고급지게, 자켓에는 그 꽃장식을 그대로 살리고 안에는 또 까멜리아 그 형상을 반짝반짝하게, 아 진짜 전말 모임에 저렇게 스타일링을 할 수만 있다면 야 진짜 그 모임의 주인공이 돼버린다. <laughs> 자, 그리고 이번 컬렉션에는 좀 이렇게 길다란, 예, 그러니까 헤어감이 있는 이렇게 롱퍼를 좀 많이 사용했는데, 뭐 저런 것도 탈부착이 되면 좋을 거는 같고, 지금 스웨터도 계속 헤어감이 있는 요런 거를 지금 계속 까멜리아 형상으로 전부 다 포인트를 그냥 다 동백꽃으로 때려박았어요. <laughs> 그리고 전반적인 컬렉션이 사실은 이제 블랙, 무채색들이 나오는데 이렇게 드문드문, 예, 핑크색도 출연하거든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어, 무채색과 핑크, 트위드와 저 핑크색 니트의 결합, 예, 이런 걸로 또 컬렉션을 많이 했더라고요. 여기 지금 스타일링도 마찬가지죠. 이 핑크 포인트의 니트 스웨터와 트위드 스커트 잘 어울리잖아요. 지금 이 컬렉션을 진행하고 있는 이 버지니 비아르라는 이 지금 수석 디자이너, 그러니까 칼 라거펠트의 후임자죠. 근데 원래 이분이 샤넬 있을 때부터 요즘 우리가 보고 있는 아 트위드를 그냥 재창조했다 말할 수 있는 분이 바로 이 버지니 비아르이기 때문에 오히려 트위드를 사용한 그런 아이템들, 스타일링은 굉장히 많아지고 또 여성적으로 이 트위드들이 굉장히 이쁘게 잘 나오고 있다고 볼 수가 있어요. 아, 그리고 제가 너무나 좋아하는 이 바라클라바. <laughs> 이제 나는 겨울 되면 맨날 쓸 거거든. 근데 와, 이거는 따뜻한 보온성과 상관없이 장식으로만 이렇게 이루어진 것 같은 바라클라바인데, 아니 너무 이뻐. 아, 나 저거 쓰고 싶다. <laughs> 아, 그리고 이 샤넬이 정말 잘하는 게 이 하운드 또 체크거든요. 야, 근데 이번에는 색깔이 좀 미묘하게 버건디 퍼플 느낌이 살짝 나는 저 하운드 체크들이 굉장히 고풍스러우면서도 지금 굉장히 멋지거든요. 야, 이런 트위드 스타일링 봐봐라. 예, 너무너무 멋져요. 특히 이번에 뭐 스커트, 원피스 이런 것들이 이렇게 언밸런스 라인들이 많이 나오는데 원래 이십삼 년의 메인 트렌드였죠. 자, 그리고 지금 계속 출연하는 예, 타이트한 쇼츠. 이게요, 처음에는 딱 봤을 때, 아니, 저기 타이트한 쇼츠를 입고 저 흰색 스타킹을 신으니까, 아, 이게 좀 낯설었거든요? 근데 계속 보다 보면 또 적응이 돼. <laughs> 아, 그리고 이 지금 스웨터, 이 니트 지금 스타일링이 너무 멋있어. 까말리아가 돼 있고, 여기 딱 벨트하고, 아, 그리고 로맨틱한, 아, 요런 캉캉, 예, 스커트까지 입으니까 굉장히 여성스럽고 고급지죠. 자, 그리고 이번에는 전형적인 트위드 원피스인데, 아, 이게 언밸런스로 돼 있으니까 굉장히 유니크하면서도 여성적인 느낌이 확 들죠. 자, 와이드 팬츠, 요것도 너무 이쁘죠. 아, 까멜리아로 반짝반짝하게 비즈 장식이 돼 있는. 자, 그리고 위에 니트도요, 굉장히 고풍스럽게 이 자가드 느낌으로 까멜리아를 표현해줬는데, 아, 너무너무 멋있어. 자, 이것도 비슷한 컨셉이죠. 예, 자가드로 까멜리아 느낌을 내줬는데, 어떻게 보면 굉장히 올드해요. 샤넬의 옷들을 계속 우리가 구경할 때 항상 하는 말이지만, 이게 샤넬인 줄 모르고 본다. 그러면 그냥 올드해. 다른 말로 할머니 옷 같다 이거예요.
<laughs> 이것도 마찬가지잖아. 할머니 옷 같은데 이게 샤넬이라는 느낌을 딱 보고 보기 때문에 어, 샤넬이네. 이 올드한 느낌 자체가 샤넬이니까. <laughs> 자, 그리고 이번 컬렉션에 진짜 또 포인트 컬러로 가면 여기 지금 보시는 레드빛, 버건디빛 컬러인데요. 아, 특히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지금 팬츠 있죠? 이제 길이감은 버뮤다 팬츠보다 조금 더 긴데 승마 팬츠 느낌이 나면서 그 옛날에 그 소방차 바지처럼. <laughs> 그래서 이 보면 버건디 컬러를 지금 계속 볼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올해 지금 여러 컬렉션에서 레드 컬러를 많이 선보이는데 저는 그냥 생 레드보다는 버건디 컬러가 더 많은 영향력을 끼치고 있고, 또 버건디 컬러를 입었을 때 가을 겨울에 더 고급지게 연출이 가능할 것 같아요. 자, 이런 자켓도 굉장히 고풍스러운데 샤넬이니까 이쁜 거잖아. <laughs> 와, 근데 이런 거는 샤넬 로고도 없고 너무너무 <laughs> 좋은데? <laughs> 자, 요 스타일링. 아, 요런 가방에도 보면 지금 이제 까멜리아를 완전히 살라가지고 이 까멜리아로 지금 쭉쭉 나가고 있다 그 말이에요. 야, 이런 화이트 톤의 드레스는 아, 진짜 어디 중요한 자리가 있으면 이거 딱 입으면 아마 이 옷을 입은 사람은 못 잊을 거야. <laughs> 아, 그리고 제가 항상 샤넬에서 너무 좋아하는 요즘 체인이나, 예, 장식을 가지고 이게 벨트 하는 거. 저는 샤넬 요게 너무 항상 볼 때 이게 좋더라고요. 아, 그리고 까멜리아가 잔잔하게 이렇게 프린트 들어간, 아, 이런 프린트 원단도 너무 이쁜 것 같고요. 예, 이번 샤넬 컬렉션에서 만날 수 있는 가장 화려한 칼라. 아, 근데 이뻐. 어떻게 레이어드를 레드로 이렇게 바탕으로 두고 레이어드를 했는데 저렇게 이쁘지? 참 샤넬. 이 프린트 너무 이쁘죠? 요것도 지금 시폰 원단인데 이 잔잔한 프린트가 너무 이뻐. 이 트렌치 코트 하나 입어도 너무 이쁠 것 같고, 야, 계속 말씀드렸던, 예, 레드 베이스의 레이어드. 야, 얘를 한번 시도해보고 싶다. <laughs> 이쁘다. 예, 이렇게 해서 마지막까지, 예, 까멜리아를 포인트로 둔, 아, 이 지금 드레스까지 제가 만나봤는데, 이번에 샤넬 패션쇼는 진짜 그래요. 수석 디자이너마저도, 어, 까멜리아다. 이 동백꽃으로 나간다 했기 때문에, 야, 특히 저기 빨갛게, 우리 해운대 가면 동백섬에. <laughs> 자, 이제 마지막에 패션쇼의 피날레인데, 오늘 이 샤넬의 패션쇼 보시면서 어땠어요? 저는요, 샤넬이 진짜 제일 잘하는 샤넬의 것으로 이번 가을겨울 컬렉션에 그냥 정점을 찍었다고 보는 컬렉션이었어요. 아, 마지막 나오시는 버지니 비아르님 너무너무 멋있고요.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올 가을 겨울에는 좀 커다란 뭐 동백꽃 모양 이런 것만 잘 포인트하면 샤넬 느낌은 확 날 것 같거든요. 또 이거 에리가 전문이니까. <laughs> 자, 그래서 올 가을 겨울은 정말 꽃을 사랑하거나 또 플라워 프린트를 너무 좋아하시는 분들은 너무나 좋아하실 샤넬 필을 살릴 수 있지 않을까 기대하면서요. 오늘 시간은 여기까지입니다. 빠숑님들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 야, 이거 뭐 확실한 건 아니라도 이번에 구월달, 시월달 그냥 그 수입 현지 애들 그냥 샤넬 완전 판칠 것 같아. <laughs> 꽃 프린트 엄청 나오고, 야, 프린트 이거 화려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난리 났다 진짜. <laughs>